안녕하십니까. 김경국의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린 놈 파문, 어린 놈 발언으로 파문을 불러일으켰죠. 민주당 송영길 전 대표, 송영길 전 대표의 발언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 송영길 전 대표, 나 혼자 죽을 수 없다, 같이 죽자, 이런 얘기일까요? 논개 전략에, 송 전 대표의 논개 전략에 민주당 내 86세대 정치론, 86세대 정치인들의 퇴장론이 지금 들끓고 있습니다. 여기에다 위장탈당 전력을 갖고 있는 민형배 의원이 가세하면서 분위기는 설상가상으로 치닫고 있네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 어린 놈, 어린 놈으로 지칭된 한동훈 장관의 몸값은 또 상승하고 있습니다. 한동훈 장관에 대한 송 전 대표의 어린 놈 발언, 86세대의 꼰대 이미지를 잔뜩 부각시켰습니다. 그러면서 퇴장론에 지금 불을 붙이고 있는 형국입니다. 송영길 전 대표 지난 9일이죠. 벌써 며칠이 지났습니다. 지난 9일 서울 조계사에서 출판 기념회를 가졌습니다. 송영길의 선전포고, 이런 자신의 책 출판 기념회를 가졌는데, 이 선전포고란 책은 자신이 지금 전당대회 돈봉투 파문, 그리고 불법 정치자금 수수 이런 걸로 검찰 소환 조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변명을 주로 적은 기록한 책인데, 어쨌든 출판 기념회를 가졌는데 그 자리에서 방금 말씀드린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 그리고 불법 정치자금 수수 등의 죄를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한동훈 장관을 들고 나온 것입니다. 거기서 송 전 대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한동훈 장관 반드시 탄핵시켜야 된다. 이런 건방진 놈이 어디 있나. 어린 놈이 국회에 와서 인생 선배, 한참 검찰 선배를 조롱하고 능멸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흥분해서 발언을 했었습니다. 한 장관 73년생이죠. 우리 나이로 51살입니다. 그런 한 장관을 50이 넘은 사람을 어린 놈이라고 지칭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또 한참 검찰 선배라고 했는데, 사실 사법시험 기수로 보면 나이 차이는 있지만 사법시험 기수로 보면 두 사람은 1년 차이에 불과합니다. 송 전 대표는 94년 사법시험에 합격해서 36회이고, 한동훈 장관은 95년 합격해서 37회입니다. 한 장관이 사법시험이 빨리 된 것이죠. 송 전 대표가 늦게 됐고, 송 전 대표 자신의 돈봉투 사건을 수사한 검찰에 대해서도 직격탄을 날렸는데요.
이게 무슨 중대한 범죄라고 이 지랄을 하고 있는데 정말 미쳐버릴 것 같다. XX 놈들 아닌가, 미친놈들 아닌가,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쌍욕을 내뱉은 것이죠. 책 제목이 송영길의 선전포고라고 했는데 이날 행사는 어떻게 보면 송영길의 자폭이 되다시피 했습니다. 이게 지금 윤석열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이 윤석열 검찰총장을 사정없이 두들겨 패면서 결국 윤석열 검찰총장을 윤석열 대통령으로 만들었는데, 그래서 송영길 전 대표도 이날 발언을 놓고 제2의 추미애가 되고 싶었던 것이냐, 이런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한동훈 장관 즉각 입장문을 냈죠. 입장문을 통해서 송영길 전 대표에 대한 반박이라기보다도 민주당 86 운동권에 대한 성토, 그런 내용의 입장문을 내놓았습니다. 입장문은 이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어릴 때 운동권 했다는 것 하나로 사회에 생산적인 기여도 별로 없이 자그마치 수십 년간 자기 손으로 돈 벌고 열심히 사는 대부분의 시민들 위해 도덕적으로 군림하려 한다. 민주화는 대한민국 시민 모두의 공이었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또 송 전 대표 같은 사람들이 이번 돈봉투 수사나 과거 불법 자금 처벌 말고도 입에 올리기도 추잡한 추문에도 불구하고 마치 자기들이 도덕적으로 우월한 척하면서 국민을 가르치려 든다. 이렇게 일갈했습니다. 지금 한동훈 장관이 언급한 추문은 송영길 전 대표 과거 베트남에서 뭐 성매매를 하다가 들켰다 이런 의혹이 있었죠. 그리고 또 2000년 5.18 전야제 5월 17일 날 전야제 참석을 했다가 광주 NHK 룸사롱에서 그때 당시에 막 이제 정계에 입문했던 송영길, 김민석, 뭐 우상호 이런 86세대, 운동권 86세대들이 룸사롱에서 접대부를 끼고 술을 마시고 노래를 불렀다가 들켜서 그때 꽤 시끄러웠습니다. 그런 과거 얘기를 지적한 것입니다. 한동훈 장관의 결정타는 정치를 후지게 만들었다는 것이죠. 송 전 대표 같은 부류의 정치인들이. 송 전 대표 같은 분들은 굳이 도덕적 기준으로 순서를 매기면 대한민국 전체 국민 중 줄을 세우면 맨 뒤쪽에 서 있을 텐데 이런 분들이 대한민국 정치를 수십 년간 후지게 만들었다 이렇게 일갈했습니다. 송영길 전 대표는 물론이고 민주당 86 정치인들을 단체로 혼을 내준 것입니다. 말이 나왔으니 말인데 저도 86세대인데 송영길 같은 86 운동권 모두는 아니지만 지금 민주당 안에 86 정치인 중에는 민주화 투사로 불리기에는 부끄러운 사람들이 태반인 것도 사실입니다.
어쨌거나 한동훈 장관이 이처럼 반박하자 61년생으로 전남대 운동권 출신인 86, 같은 86입니다. 민형배 의원이 가세했습니다. 민형배 의원의 가세는 한동훈 장관 입장에서는 신의 한 수였다, 이렇게 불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민형배 의원의 주장에 대해 한 장관이 아무런 대꾸를 하지 않아도 86세대의 부정적인 이미지가 충분히 부각될 수 있기 때문이죠. 민형배 의원 페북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어이없는 XX네 정치를 누가 후지게 만들어? 이렇게 하면서 이런 제목으로 올렸는데, 그러면서 XX, 어이없는 XX라는데 XX에는 자석, 사람, 인간, 분들, 집단, 이 가운데 하나를 넣고 싶은데 잘 골라지지 않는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내용보다 더 심한 욕을 적고 싶었다는 말이죠. 또 그런 민형배 의원이 정치를 후지게 했다고 누가 송영길 같은 부류가요? 아니면 한동훈 같은 XX가요? 이렇게 적었습니다. 단컨대 정치를 후지게 한 것은 한동훈 같은 XX들이다. 아무튼 그거 본인 생각이니까. 그런데 압권은 민형배 의원이 민주주의 절차를 언급한 것입니다. 민형배 의원은 한 장관에 대해서 시민의 기본권을 침해하고 민주주의 절차 훼손, 또 정치 사법화를 통한 권력 사유화 이런 등의 문제점으로 지적했습니다. 근데 민형배 의원이 민주주의 절차를 언급하니까 참 가당찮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민주주의 절차를 가장 심각하게 훼손한 사람이 바로 민형배 의원이죠. 위장탈당으로 사상 초유의 위장탈당이라는 꼼수로 민주주의 절차를 훼손하고 우리 국회를 농락한 장본인이 바로 민형배 의원입니다. 검수완박법을 만들 때 위장탈당에서 무소속 의원 자격으로 안건조정위에 들어갔습니다. 안건조정위에 들어가서 안건조정위를 사실상 무력화시켰죠. 무력화시키고 74년 역사의 형사사법 체계를 흔들어버린 검수완박법안을 단 14분 만에 법사위에서 통과시킨 주범입니다. 그러고 나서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것처럼 민주당이 한 1년 정도 지났나요? 다시 복당을 했습니다. 복당을 했는데 당시 헌법재판소에서 위장탈당은 위법하다 이런 판단을 했음에도 민주당이나 민형배 어떤 사과도 하지 않았습니다. 헌법재판소의 판결을 아예 무시해버린 것이죠. 또 국가사유화도 민형배 의원이 지적했는데 지금 민주당 소속 의원이 그런 말을 자격이 과연 있나 모르겠습니다. 지난 1년간, 지난 1년 반, 1년 반이죠. 1년 반.
이재명 대표를 지키기 위해서 방탄국회를 계속 열어왔죠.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수사검사, 이재명 대표를 수사하는 수사검사를 탄핵하는 그런 정당이 민주당입니다. 그런 말을 할 자격은, 민형배 의원은 그런 말을 할 자격은 없다고 보는데, 그런 부분은 뭐 워낙 원래가 생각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니까 모르겠습니다. 더 가관인 것은 어린 놈 한동훈보다 2살이 더 어린 민주당 유정주 의원이 지금 어린 놈 논쟁에 가세했다는 것입니다. 어제 저녁에 페이스북에 이렇게 글을 올렸습니다. 그래, 그닥 어린 놈도 아닌 정치를 후지게 만드는 너는 한때는 살짝 신기했고 그 다음에는 구토가 났고 이젠 그저 해시태그와 함께 이젠 그저 한스럽다, 한동훈스럽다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유정주 의원, 애니메이션 업계 출신입니다. 민주당의 위성정당인 더불어시민당 소속 비례대표로 지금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있는데요. 아마 내년 총선에서 어디 편한 자리에 지역구 하나를 얻어서 나오고 싶다, 그런 생각이 앞서서 이런 글을 올린 것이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송영길 전 대표가 내뱉은 어린데 건방진, 나이가 어린데 건방지다. 이거는 사실 전형적인 꼰대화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남자들이 싸우다가 불리해지면 갑자기 꺼내는 말 있죠. 너 몇 살이야? 86세대 전체의 이마에 꼰대라는 낙인을 찍기에 충분한 어린 놈 발언이었습니다. 86세대는 80년대 학번이면서 이제 60년대생, 그걸 일컬는 말이죠. 원래는 386세대, 그러니까 30대, 나이가 30대이면서 80년대 학번이고 60년대생을 일컫는 말이었는데, 그 30대들이 지금 이제 거의 뭐 50대 후반 60대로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 꼰대 소리를 듣게 돼 있는데, 이제 젊은 피들이, 그러니까 386들이 86세대로 이제 변모가 그만큼 세월이 흘렀는데, 젊은 피들이 다시 올라오죠. 다시 솟아오르니까 물갈이 대상이자 꼰대, 그런 이미지로 지금 86세대 이미지가 굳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지금 송영길 전 대표 어린 놈 발언, 어린 놈 발언은 꼰대 이미지에 기름을 확 부은 셈입니다. 반대로 꼰대에게 봉변을 당한 한 장관, 한동훈 장관 몸값은 다시 한번 뛰어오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 장관 입장문을 통해서 송 전 대표의 꼰대의식, 그리고 86 운동권 세대의 선민의식, 그리고 운동권의 특권의식, 이런 점을 한껏 부각시켰죠. 그러니까 이런 한 장관의 의중에는 86 운동권 세대를 정치권에서 퇴출시켜야 한다, 이런 과제를 다시 한번 던진 것이 아니냐, 이런 분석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번 총선을 통해서 물갈이를 해야 하는 민주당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도 송영길 전 대표의 어린 놈 발언, 어린 놈 발언이 어떻게 보면 충분히 활용할 만한 가치가 있는 발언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왜냐하면 공천혁명을 명분으로 지금 친명계를 대거 발탁하려고 하고 있죠. 이재명 대표가. 그런데 송영길 전 대표의 망언으로 86세대들의 꼰대 이미지가 확 부각됐는데, 이를 계기로 꼰대들을 쳐낼 수 있는 빌미를 송영길 전 대표가 제공한 것이 아니냐, 뭐 이런 분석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어쨌거나 송영길 전 대표의 어린 놈 발언으로 우리 정치권에 큰 반향을 불러일으킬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86세대 퇴출론의 단초가 될 수 있는 그런 발언이었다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